자, 모티브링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모티브링크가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조정 마감을 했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현대차 관련해서 미국에 이제 삼십일 조를 투자를 하기로 발표를 했고, 트럼프가 관세 관련 제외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현대모비스를 최대 고객사로 두고 있는 모티브링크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인 이날 시초가 부근에서 곧 있으면 폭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쓸어 담으셔야 된다 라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실제로 영상에서만 말씀드렸던 게 아니라 삼월 이십사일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이 모티브링크 관련해서 오늘 최대한 쓸어 담으셔야 된다 라고 문자로 따로 알림까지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날 저한테 문자 받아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 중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최근에 조금 윗꼬리를 달면서 밀리긴 했지만 걱정하실 만한 구간은 아니죠. 기존에 만들었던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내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이 밑에서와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을 뽑아내기 위해서 박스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재료도 재료고 이 차트랑 수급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 구간은 아닙니다. 매도 시그널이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혹시라도 그러면 모티브링크 매도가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모티브링크라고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오기 전인 이날 시초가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쓸어 담으셔야 된다 라고 매수 알림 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 주주분들 모두 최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가와 목표가 관련된 내용들을 문자로 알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최소 세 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급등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슈팅 준비 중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은 이 종목의 종목명을 확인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꾸준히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달에 한 종목씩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이월 달에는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고, 삼월 달에는 케이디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마찬가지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습니다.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면서 저한테 종종 감사 인사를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이번 달에 추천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종목의 수익률은 정말 아무것도 아닐 만큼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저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에이 또 많이 올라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추천해줬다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유튜브들하고는 좀 다르죠. 언제 어떻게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지 짧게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사월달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의 종목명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드리기 위해서 가입을 해놓은 사이트고요. 여기 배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조작 불가능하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장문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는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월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월 육일 오전 아홉 시 십사 분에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랑 동일한 연락처죠. 그때 당시 이벤트 참여해주셨던 선착순 삼백 분께 제가 유일로보틱스를 삼만 오천 원 밑에서 잡아보셔야 되고 목표가는 팔만 원을 잡아드렸었습니다. 이월 육일이면 이날이죠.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오기 바로 직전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지속적인 상승 랠리가 나오면서 비록 최고가인 팔만 이천 원에 매도하진 못했지만 제가 제시해드린 목표가 팔만 원을 돌파를 해내면서 이월 달에 저한테 문자 받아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 챙겨 나오셨다라고 알고 있고요. 삼월 달에 추천드렸던 케이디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삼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일 분에 선착순 삼백 분께 보내드렸던 내용이고, 진입가는 사백구십 원 이하, 목표가는 천삼백 원을 잡아드렸던 이력이 있죠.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거의 삼월 막바지에 보내드렸었는데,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연신 상승 랠리가 나오면서 삼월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문자 받아보셨던 삼백 분은 정말 큰 수익 챙겨 나오셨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무료로 추천드린 내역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번 달 추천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종목의 수익률은 정말 아무것도 아닐 만큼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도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잠깐 차트와 거래량을 보고 오니까 매집도 굉장히 탄탄하게 되어 있고 조만간 큰 슈팅이 나올 준비가 모두 완료가 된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선착순 삼백 분께 종목을 알려드렸지만 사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 사백 분까지 종목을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하시면서 손실폭이 크셨던 분들, 이번 달에는 정말 큰 수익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내용 보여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문자로 종목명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면 차트가 망가질 수도 있고 수급이 꼬일 우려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불가피하게 문자로 안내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도 목표가가 달성이 되면 여기 보이시는 종목들처럼 영상에다가 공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나중에 급등해 있는 거 보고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선착순 마감이 빨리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문자 주시기 전에 구독해 주시는 거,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